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음. 자, 겐트 천계내전 이 차 스토리 출시에 자, 지금 만나러 갑니다. 어, 겐트 천계내전이 뭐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하자면 말 그대로 그 루크까지 다 잡고 나서 히든 스토리라고 뭐 겐트에서 뭐 말 그대로 뭐 편을 갈라가지고 뭐 싸우는 뭐 그런 내용이야. 근데 이게 본섭에 깜짝 업데이트가 되었어. 자, 어떤 건지 한번 보러 가볼게요.
퇴근 시간이네.
니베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얘를 만나면 된다고 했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니베르. 뭐야? 이튼 사령관 페트라 노이만은 신권 약화를 꾀하는 네빌로 유르겐을 피해 군으로 이동한 사제 중 한 명이다. 뭐야? 군과 연이 없던 페트라가 단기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대사제라는 신분과 몇 번의 행운, 괜찮은 장군이던 이모 덕분이다. 뼛속까지 군인인 잭터는 이 파격적인 인사를 내켜하지 않았으나 내칠 수만 없었다. 그래서 페트라는 황녀 임명장을 받고 이튼 사령관이 되었다. 얘가 뭐, 뭐, 뭐야? 어? 얘들아, 얘 뭐, 뭐냐, 이거? 왜 아, 아주머니가 노블스카이 호의 위치는 파악했나? 보고에 의하, 보고에 의하면 이 부근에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야, 신규 캐릭인데 이거, 이거 해봤어? 왜 할머니가 나왔냐? 그치? 안톤 타도후 이튼 사령관이 된 주된 임무는 파괴된 시설 기반 복구 작업이었다. 페트라는 군대에 대해서는 잘 몰랐지만 아둔한 사람은 아니었다. 비전문가 지휘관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을 했다. 그래서 니베르는 페트라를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다. 겐트에서 멀리 떨어진 이튼 생활의 장점을 하나씩 찾아갈 즈음 겐트에서 난리가 일어나 황녀가 쫓겨났다는 소문이 들었다. 그러나 페트라는 황녀를 위해 병력을 움직이지 않았다. 대신 황도로 전력을 보내는 송전탑의 경비를 강화하고 황도 동향을 살피는 데 신경을 곤두세웠다. 송전탑이 공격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페트라는 뜨거운 차를 마셨다. 황도에서도 구하기 힘든 고급 차였다. 네빌로 유르겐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멋없는 군복을 입지 않았을 것이다. 경비는 계속해. 무슨 일이 있을 줄 알고 그런 말을 하는 건가? 하늘도 낫을 놓아버린 농부에게는 아, 이삭을 내려주지 않으시네. 도난당한 노블스카이가 공격해올까봐 그러십니까? 지금 우리가 해적을 잡을 여력이 어딨나? 무법지대를 향할 게 뻔한데. 그 배에 황녀님이 타고 계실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건 뭐야 이거? 귀족에 의해 발행되는 신문을 보면 겐트는 몇몇 폭도들이 일으킨 소란을 빼고는 평온했다. 황녀가 유르겐 부녀에게 국정을 맡기고 유람을 간 것이 구설수에 오르고 있을 뿐이다. 겐트에 난리가 나서 황녀가 쫄았다는 얘기는, 아, 쫓겨났다는 얘기는 어디까지나 근거 없는 소문이며 이마저도 잘 통제되어 알려주지 않았다.
김물탱크님 오십 개 선물 고마워 뿌잉.
어우, 물탱이 또 오시게 고맙다. 우리 물탱이 어서오고.
그런 소문은 또 어디서 듣고 온 건가?
이응 니은 니은 컨텐 기역 기역.
어. 행여 소문이 사실이라고 해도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나. 그저 황도의 반란군이 차단되기만을 기다리며 파워스테이션을 지킬 뿐이지. 뭐야, 이 나쁜 놈이야? 일이 터지자마자 온갖 잔머리는 다 굴려놓고선 뻔히 알고서 노블스카이의 동향을 감시하는 주제에 끝까지 오리발을 내밀 셈인가. 페트라를 바라보는 니베르의 눈빛이 차가워졌다. 할 말은 다 했나? 그럼 나가보게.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무슨 말이지? 식량이 줄고 있습니다. 현재 이튼은 식량 지급률이 좋지 않다. 비축분도 얼마 남지 않았기에 황도의 보급에 의존하는 수밖에 없다. 그런데 황도에서 보내놓는 식량의 양이 점점 줄기 시작한 것이다. 황도의 실내 식량을 이튼으로 보내는 결정권자는 겐트에 있는 귀족이다. 전력이 끊기면 상당히 난감하겠지만 굶는 것에 비할 바는 아니다. 겐트는 페트라의 의도를 눈치챈 것이다. 곧 보낸다고 했으니 걱정 말게. 이튼은 더 이상 전기나 물품을 생산하는 황도의 공방에 머무르지 않을 것일세. 무슨 말씀이십니까? 천 개의 두 대대보는 황도와 이튼이야. 지금까지는 걸맞은 대우를 받지 못했으나 내가 이곳에 온 이상 그렇게 안 되지. 대등한 상대로서 격을 갖춰갈 거란 생각이란 말이지. 이번엔 어, 니베르도 입을 다물었다. 정치 문화의 중심지인 황도에 비해 이튼은 공장지대라는 느낌이 강하다. 야, 반란을 일으키려는 거야, 얘들아? 이거 뭐야? 차별하지는 않지만 대등하지도 않는 관계. 황도에 알려지지 않는 지역감정을 활용할 셈인가? 그새 명분까지 주다 챙기다니. 음, 자, 니베르는 아쉬웠다. 황녀에게 시간이 있었다면 이런 불공평을 줄일 수 있었을 것이다. 무서운 적을 상대로 싸워 살아남은 이들끼리 화해하는 것은 자연스러우니까. 하지만 황녀는 쫓겨나고 이튼은 황녀를 구하지 않은 채 황도와 대립하고 있다. 소모뿐인 대립, 나아질 거 하나 없는 암담한 상황이다. 니베르는 자기도 모르게 한숨을 쉬었다. 웬 한숨인가?
심장 정도 되면 가만히 있어도 기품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어.
전쟁은 끝났는데 세상은 아직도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때문에 말입니다. 기차는 같은 역에 도착할 뿐일세. 마음에 들지 않는 길이라면 내려서 다른 기차를 탈 수도 있겠지요. 와, 되게 어려운 음, 싸움들을 하는구만. 그럴 수 있겠지. 니베르는 자기도 모르게 미간을 좁혔다. 페트라를 향한 의심을 확고히 굳히기에는 무언가 분위기가 달랬다. 설마 총독 운운하던 건 날 떠본 거였나? 이 아줌마 제사나 지내던 주제에 무슨 생각이지? 경례를 붙이고 사령관실에서 나온 니베르는 페트라의 언행을 기반으로 가설을 세워보았다. 그리고 급하게 속도를 달리기 시작했다. 뭐야? 이제 어떻게 되려나? 음, 되게 뭔가 저게 새로운 무슨 대장이 나왔어, 얘들아, 그치? 음, 그게 무슨 소린가? 대걸레를 옆에 세워두고 처량하게 중얼거리던 루카스는 이름 모를 황녀의 정원이 눈을 부라리며 호통을 치자 깜짝 놀랐다. 벌써 약한 소리 하는가? 죄송합니다. 나인 박사님을 통해 어, 지원을 약속하던 연락도 점점 끊어지고 있습니다. 야, 청계가 이거 어떻게 되려나 궁금하네. 지금쯤 반란군은 민심을 수습하며 정당성을 만들고 있을 거라고요. 앞으로 열흘 이내에 황제가 하나 툭 튀어나와도 놀라지 않을. 음... 해도 될 말이 있고 아닌 말이 있다. 듣자 하니 귀관은 귀족의 자제라던데 내부 스파이 짓에 가담한 게 아닌가. 황녀님을 구출하다 죽을, 죽을 뻔한 건 저도 마찬가지인데 왜 그러십니까? 자, 운, 운 왔네. 라이오닐 운. 두 사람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는 가운데 운이 조용히 끼어들었다. 대령님, 그게... 구세주를 바라보는 표정으로 다가가는 루카스를 밀며 정원이 그에게 물었다. 대령님, 대책은 세우셨습니까? 지금 지휘관은 당신입니다. 빨리 황녀님을 안전한 곳으로 모셔야 합니다. 황녀님은 때가 아직 아니라고 하시던데. 무법지대는 대장군님과 대령님의 고향이 아닙니까? 거기서 도움을 요청하면 어떻습니까? 나인 박사님이 통신을 엿들었는데 이튼이 아무런 성명도 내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이미 한턱송입니다. 음... 루카스가 두 팔을 마주 휘둘렀다. 잠깐만요. 대령님이 피곤하신 것 같으니 나중에 말씀하시죠. 실수였다. 음, 지금 황녀의 정원이라는 사람도 말이 입장이 이해가 되네. 그치? 루카스는 황녀의 정원에 반대편으로 걸어가고서야 땀을 닦아내었다. 후, 너무 초조해하는 것 같네요. 불안한 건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저렇게 신경을 곤두세워서야 무슨 대화가 되겠습니까? 대령님? 음. 운은 멍하니 허공을 보고 있었다. 루카스는 의아해하며 운의 시선이 닿는 곳을 보았으나 아무것도 없었다. 몇 번 불러도 대답이 없기에는 하는 수 없이 음, 그의 어깨를 잡고 흔들었다. 지금 뭔가 운이 혼란스러운 상황인가 봐. 그치? 어, 여긴 어디지? 음... 대령님? 뭐야? 운 뭐야, 뭐야, 잠깐만. 아, 이거 뭐 알츠하이머야? 왜 기억을 못하는 거야? 왜 저렇게 쳐다보지? 내가 이상한가? 들킨 건가? 그래, 뭐를? 레베카랑 제이는 얘 뭐야? 이상한데?
이게 뭐, 뭐야. 누가 정신지배하는 것 같은데? 소위, 우리가 있는 이곳 좌표가 어떻게 되나? 루카스가 떠난 후 우는 비틀거리며 갑판의 가장자리를 걸어갔다. 으. 우는 난간을 양손으로 꽉 잡았다. 뭐지? 이가 부서지는 소리가 났다고? 야, 씨, 이빨 부러뜨렸어? 시로코인가 이게 설마? 대령님 큰일입니다. 미확인 비행물이 이쪽으로 접근 중입니다. 야, 뭐야, 비행기가 오고 있다는데? 부하의 모습이 사막의 신기루처럼 일렁이고 있었다. 뭐, 뭐지? 하늘에서 나타난 방문자를 보러 가기. 하늘에서 나타난 방문자가 어디야?
이거네.
자, 갑판 위에서 뭐가 내려온다, 얘들아. 봐봐. 자, 여기가 갑판이에요? 어? 자, 봅시다. 참 궁금한데요. 어... 이거 뭐야? 캡틴 루터. 안녕하신가. 놀랍겠지만 우리는 싸우러 온 것이 아니라네. 내 말 좀 들어주겠나? 태미, 누구냐? 어디 소식이? 우리는 자유를 사랑하는 레지스탕스다. 제국을 싫어하지. 하리하기가 있어서 말이야. 어... 하늘에서 나타난 배에서 내린 자는 덩치가 좋은, 어, 루터와 태미여. 이거, 저, 이거 뭐야? 아, 얘, 얘 이름이 누구지? 까먹었다. 레베카인가? 민간인이 절대로 아닌 모습에 태미와 루카스는 긴장했다. 자네들이 천 개의 황녀님을 보호하고 있는 건 알고 있네. 우리는 절대 그분을 해할 생각이 없어. 도움을 주러 왔지. 우리는 제국을 싫어해. 천 개가 제국에 넘어가면 우리도 곤란해지지. 제국이 천 개의 기술력을 손에 넣으면 우리도 상대하기 어려워지니까. 오늘 제멋대로 떠드는 캡틴 루터의 말을 들으려 애썼으나 기분 나쁜 자빔이 지-, 집중을 방해했다. 라이오넬 대령 맞지? 우리는 외부인이지만 꽤 많은 걸 알고 있다네. 천 개의 황녀님이 지원을 부른 것은 두 곳, 무법지대와 이튼이지. 가장 도움이 될 것은 이튼이지만 거기 사령관이 꿈지럭대고 있다면서 우리가 자네들 편에 서면 그 사령관의 마음을 돌리기 쉽지 않겠어? 세인토는 하늘을 나는 배다. 이 거대한 철덩어리밖에 없는 자네들을 바다에서 하늘로 옮겨줄 수 있단 말이야. 와, 배가 하늘을 날아? 그 보답으로 황녀가 자리를 제쳐주면 우리를 도와줬으면 해. 비밀 후원자가 돼달라는 거지. 제국과 동맹을 끊어주면 더 좋겠지만. 어떻게 하죠, 대령님? 태미와 루카스가 동시에 운을 보았다. 지금 운은 자꾸 이상해. 지금 뭐가 자꾸 말을 못해 잘. 콜록콜록. 이봐, 괜찮은가? 음... 황녀님 위험합니다. 뭐, 뭐야?
돌연 소란스러워졌다. 루카스와 테마는, 아, 태미는 예상치 못한 이의 등장에 경례를 했다. 에르제가 나타났다. 손님이 왔다 들었네. 대령, 소개해줄 수 있겠는가? 오, 천계의 황녀님인가? 저는 캡틴 루터라고 합니다. 황녀님, 아라드 제국에 대항하는 혁명국의 부사령관이자 세인트호의 선장이지요. 이쪽은 레베카고요. 자, 저희랑 힘을 합치자는 말을 하러 왔습니다. 음. 어, 흥미진진하다, 얘들아, 은근히. 음. 음, 과연. 자, 그렇군. 반가운 제안이요. 제국을 징계하려는 그대들의 의지에 깊이 공감하오. 더구나 같은 사람을 아는 것 같으니 손을 잡을 이유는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소. 어, 만약 짐이 항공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대들의 활동을 지원할 것이며 추후 제국에 대항하는 문제도 함께할 생각이요. 말씀만으로 충분합니다. 피차 도박인 과 마찬가지인데 말밖에 건네, 건넬 게 없겠죠. 자, 어쩔 셈입니까? 그렇소. 그러나 다른 지역 역시 반란군의 수괴에게 포섭되었을 가능성이 있어 쉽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 호위 인력이 부족하다면서요. 탈출 루트 또한 제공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인원이 많지는 않습니다. 호위에도 한계가 있고 저희가 군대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죄송하지만 어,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도와주는 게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오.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동맹의 뜻으로 제가 여기에 머물도록 하지요. 세인토는 이 배를 따라오게 하겠습니다. 예? 아, 안됩니다. 루카스 본인을 제외하면 놀란 사람은 어, 태미였다. 무슨 말 하는 거야? 왜 끼어들어? 당신의 그 뿔 장식품입니까? 뿔? 아, 여기 뿔! 내 몸의 일부인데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진짜였군요, 역시. 황녀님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옛날 그 사악한 바칼도 머리에 뿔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용족. 얘 용이었어? 나 지금 알았네? 젊은 친구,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내가 자네들 적이라고 말하고 싶은 건가? 용족이었어, 얘가? 어, 그건 아닙니다. 황녀님께서 바칼을 닮은 남자와 동행하시면 문제가 된다고 말하려는 겁니다. 루터는 찌뿌둥한 표정으로 루카스를 바라보았다. 도와준다는데 이것저것 따지는 것만 많네. 그럴 입장이 아닐 텐데. 나도 뿌리는 거 몰랐어. 레베카는 노블스카이호로 내려올 때부터 기분이 썩 좋지 않은 듯 했다. 천계인이 확실해 보였으나 황녀 앞에서 긴장하거나 예의를 차리는 기색은 없었다. 그래, 진정하라고. 음. 자, 캡틴 입장. 어, 생각해서가 아니라 시작부터 따지는 게 보기 싫어서 그러죠. 하지만 나라에 관련된 일에 명분만큼 중요한 일도 없지. 이해 안 해. 그래, 명분이 중요하다. 음, 군인 친구 요청컨대 내가 전면에 나서, 나서지 않으면 된다는 거지? 그럼 레베카 양, 자네가 얼굴 마담으로 나서주겠는가? 음.
자, 정말이지 제가 싫다고 몇 번이나. 어휴, 알겠어요. 여기 남아서 서포트하다가 일이 생기면 캡틴에게 연락하면 되는 거죠. 음, 지원은 바로바로 해주세요. 음, 루터의 유연한 태도에 에르제는 긴장을 덜었다. 이렇게 찾아온 협력자를 내칠 생각 없었지만 낯선 이를 믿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자, 그럼 황녀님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논의가 필요하면 이 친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승리의 그날을 위해. 자, 이제 황녀 에르제 만나러 간다. 뭐, 무슨 내전에서 동업, 동업하는 거야?